예, 안녕하십니까. 튜라클 모닝 1분 공부자극 기상 후 X시간 후 뇌파가 짱이다. 자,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에디슨도 실제로는 7시간 잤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렇죠. 자기 말로는 5시간이지만 명상 2시간이 거의 수면 효과잖아요. 그렇죠? 잠에서 깬 다음에 3시간이 지나야지만이 알파파가 나옵니다. 알파파가 뭔지 모르죠. 알파파를 일명 학습파라고도 불립니다. 좀 쉽게 얘기하면 영화 볼 때 집중이 잘 되지. 그리고 또 음악 들을 때도 집중이 잘 되잖아요. 그때 나오는 뇌 파장을 알파파라고 그러고 일명 학습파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내용이 기상 6시의 핵심 이유입니다. 예, 학교 시작 시간이 몇 시인가요? 그리고 회사 시작 시간이 몇 시인가요? 수능 시작 시간이 몇 시인가요? 학교하고 회사는 대부분 9시에 시작을 합니다. 수능은 8시 40분에 시작하는데 얼추 9시 맞죠? 따라서 9시에서 3을 빼니까 6시가 나옵니다. 학교 1교시 때 조는 애들이 8시쯤에 일어나서 그래요. 8시에 일어나면은 몇 시가 돼야지 머리가 맑아져? 11시쯤 돼야지 머리가 맑아지죠. 그때 머리가 맑아졌다가 점심 먹고 또 자는 겁니다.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보편적인 기상시간이 6시보다 그 이전이 되는 이유를 알겠습니까? 실제 업무 시간이 됐을 때 뇌가 최고로 잘 발휘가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. 뭐가 나와서? 학습파가 나와서.